대판 남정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여러분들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저희 영화 교섭이 박스오피스 1등 그리고 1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우. 와, 너무 멋있어. 죄송합니다.
네. 추운 날씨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까지는 저희가 강기영 배우랑 같이 움직였는데 오늘 촬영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희 셋만 왔습니다. <laughs> 아살라말라이쿰.
사와디카.
궁금하시나 본데 어쨌든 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보시고 나서 입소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와, 너무 잘생기셨어.
감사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와!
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가 100만이 넘었어요.
대가리 치워라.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연휴 마지막 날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마무리 잘 하시고, 예, 늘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2시간 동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하시고 오늘 이 마지막 연휴도 잘 마무리하시고 또 행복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
네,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사인 포스터 감독님과 배우분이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